교회 본질에 대해서 두 번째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교회들이 있습니다. 또 큰 교회, 작은 교회, 또 대단한 교회, 대단하지 못한 교회, 또 개척교회도 있고, 뭐 선교하는 교회도 있고, 또 구제하는 교회도 있고, 어르신들을 주로 하는 교회도 있고, 또 장애우들을 대상으로 하는 교회도 있고, 여러 형태의 교회들이 다 있습니다. 에, <clears throat> 어떻게 보면 좀 편한 교회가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떠한 교회를 다니느냐, 이것보다도 교회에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해서 말씀하고자 하는 교회 본질이 무엇이냐, 내가 교회를 다니는 목적이 무엇이냐, 왜 교회를 다니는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와 같은 교회를 다니는가, 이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시는 목적을 중심에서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고 하면 그게 정확하지만은 그렇지 않고 외형만 보고 교회를 다닌다고 하면 맞지 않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구약은 건물 보고 교회를 다닙니다. 구약은, 신약은 건물 보고 교회를 다녀도 다니면 절대 안 됩니다. 구약은 제상 보고 교회 다닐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상을 통해서 죄사함이 나기 때문에. 그러나 신약은 그렇지 않습니다. 구약은 예물 따라 교회를 다닐 수 있습니다. 어느 교회를 가면 복을 받을까? 아, 그 따라 다닐 수 있어요. 그 구약이 소를 드리라, 아, 양과 염소를 드리라, 뭐 또 비둘기 드리라, 이런 관점이 많이 있기 때문에 예물 따라 어떤 교회를 다니면 복을 받을까, 아, 그것 따라 다닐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신약은 역시 그것도 아닙니다. 구약의 하나님은 아주 엄격하십니다. 그래서 엄격한 잣대의 기준을 정하셔서 어, 교회 구약의 원칙적 성도의 삶을 살지 못하면 어, 바로 심판하십니다. 근데 신약은 바로 심판하지 않습니다. 신약은 심판을 죽음 후로 거의 넘깁니다. 죽음으로. 그래서 이 땅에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심판이 바로 오지 않아요. 어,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교회 본질, 교회 목적 따라 신앙생활하지 않고 어, 그저 어, 하는 경향이 많이 있는데, 신약은 그래서 구약보다도 관용이 많고 사랑이 많지만은 심판은 지극히 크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신약의 교회 본질은 거룩함입니다. 이게 목적이에요. 거룩함. 거룩함의 목적인데 우리가 교회를 다니면서 거룩함의 목적입니다, 이렇게 별로 안 배웁니다. 교회를 다니면서 전도해야 됩니다. 이 말을 가장 많이 듣죠. 기도해야 됩니다. 이 말 가장 많이 듣습니다. 두 가지. 건축해야 됩니다. 이 말. 건축과 그 다음에 전도와 기도, 이 세 가지를 가장 많이 들어요. 하나님께서 태초에 아담을 만드셨어요. 아담을 만드셔서 아담을 에덴 동산 안에 넣어두십니다. 에덴 동산이 교회입니다. 에덴 동산이 에덴 동산이 교회인데, 에덴 동산 안에 누가 있었냐면은 아담하고 하와 둘밖에 없었어요. 처음에는. 그럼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아담아, 아담아 전도하라. 전도할 사람이 없어요. 예. 하와에게도 전도하라. 전도할 사람이 없습니다.
예, 아담아 기도해야 되느니라. 예, 그것도 없습니다. 예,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무엇을 말씀하셨냐면 예, 선악과 따먹지 말라, 이것만 말씀하셨어요. 선악과 따먹지 말라. 그러면 선악과 따먹지 말라, 이 부분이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준 계명이면서 교회 속에서 지켜야 될 절대적 법입니다. 다른 말로 예, 거룩하라 그 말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거룩이라 그럽니다. 보통 일반적인 단어의 의미로 보면 깨끗하게 사는 것이 거룩입니다. 단어의 의미로 보면 깨끗하게 사는 것이 거룩이에요. 그러나 성경에서 말할 때는 그 깨끗함이라는 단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이 깨끗하다 이렇게 돼 있어요. 예, 세상에서 보는 깨끗함과 성경에서 보는 깨끗함이 좀 달라요. 예, 그러면 에덴 동산 안에 있는 아담을 향해서 아담아, 선악과 따먹지 말라. 선악과 따먹지 않으면 거룩한 겁니다. 예, 하나님께서 아담을 만드실 때 완벽하게 만드셨어요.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만물을 만드시고 그 만물 속에 사람도 들어가 있습니다. 만물을 만드시고 지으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그러면 아담을 만드시고 심히 좋았더라. 야, 내가 의도한 대로 내가 뜻한 대로 완벽하게 만들었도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어, 그 기뻐하셨어요. 네, 기뻐하시고 만들어진 사람을 에덴 동산에 넣어두는 겁니다. 우리가 흔히 그렇게 생각을 하죠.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만들지 않았거나 아담에게 따먹지 못하겠거나 그러면 아담이 안 따먹고 영원토록 죄가 없을 것인데 왜 하필이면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따먹게 하시고 범죄케 하셨을까? 예, 하나님께서 따먹게 한 거 아니에요. 알았죠? 하나님께 따먹게 한 건 아닙니다. 우리가 만약에 우리 눈앞에 선악과가 있다고 하면, 예, 하나님께서 따먹도록 허락했느냐 아니면 내가 따먹었느냐, 둘 중에 하나입니다. 누가 따먹었어요? 예, 내가 따먹은 거예요. 예, 하나님께 원인과 핑계를 돌리면 안 됩니다. 내가 따먹은 거예요. 우리가 죄를 졌다. 하나님께서 왜 내가 죄를 짓도록 허락했을까? 허락한 거 아니에요. 예, 내가 죄를 진 겁니다. 알았죠? 모든 원인이, 아, 잘못된 원인은 어디 있다고요? 나에게 있는 거예요. 나에게, 하나님께 원인을 돌리면 안 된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선악과 따먹지 말라라고 말씀하셨는데 아담이 따먹었다 그 말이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아담을 만드실 때 무엇을 가장 귀중하게 만드셨냐면 하나님의 형상을 가장 귀중하게 만들었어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었다. 하나님의 모양대로 만들었다. 그리고 그 모양과 형상이 결국은 의지권이라. 의지. 의지인데 마귀가 이것을 신학세계 속에서 예정으로 싹 바뀌어버렸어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시고 따먹기를 허락하시고 타락하기를 허락하시고 나중에 예수님께서 오시기를 예정하시고 예정으로 싹 바꿨는데 그건 아닙니다. 그거는 하나님께서 사람 만드실 때 거룩하게 만드셨고 그 다음에 거룩한 대로 살아라 이렇게 만드셨어요. 그래서 법을 주셨던 겁니다. 아담이 마귀의 유혹받아서 어겼습니다. 쫓겨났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하나님께서 아담을 만드실 때의 의도로 돌아오라라는 부분이 역사가 쭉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을 만들었던 그 본래의 형상으로 돌아오라. 본래의 모양으로 돌아오라. 그래서 그 뒤부터 이제 타락된 이후부터 하나님께서 그것을 계속 찾으세요.
모든 인류사 계속 찾습니다. 지금도 찾고 있어요. 어, 그런데 에덴 동산 안에서는 말씀의 순종을 요구하시면서 찾고, 에덴 동산 추방당한 이후부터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긍휼도 베풀어주고 자비도 베풀어주시고 어, 죄도 용서해 주시고 죄도 사해 주시고 그러면서 계속 찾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를 향해서도 계속 찾고 있습니다. 거룩하라, 거룩하라, 말씀에 순종하라, 이걸 계속 찾고 있어요. 지금도 여전히 찾고 있어요. 여전히 계속 찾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태어나면서부터 어, 악을 가지고 태어나요. 어머니 뱃속에 잉태되면서부터 악을 가지고 어, 잉태가 됩니다. 악을 가지고, 아, 신기하죠. 악을 가지고 태어나요. 예, 그래서 사람의 본능이 자꾸 아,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세상으로, 욕심으로, 자랑으로, 이기심으로 자꾸 내 마음대로 그렇게 살아가려고 그래요. 예, 내 마음대로 살아가려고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은 그것을 아니다, 다시 끌어와서 이렇게 살아가라, 다시 끌어와서 성경대로 살아라, 다시 끌어와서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 자꾸 끌어오죠. 그런데 다시 끌어다 놓으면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내 의지대로 뭔가 하고 싶어요 하고 또 나갑니다. 또 다른 생각 갖습니다. 또 다른 일 합니다. 그러다가 또 하나님께 다시 끌어오죠. 나, 아, 교회에서. 예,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을 거룩하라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러다가 하나님께서 그런 부분이 잘 안 되니까, 그렇게 하나님께서 많이 노력하시고 사람을 통해서 그렇게 많이 가르침에도 불구하고 잘 안 되니까 하나님께서 이제는 교회를 세워라 그랬던 거죠. 교회를 세워라. 그래서 구약시대에 솔로몬 성전이 세워지게 됩니다. 모세를 통해서 법이 주어지게 되고 솔로몬의 성전을 세우게 되는데, 성전을 중심해서 하나님에게서 멀어진 사람들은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거를 통해서 거룩하게 만들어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렇게 하면 거룩하게 만들어주겠다. 그것을 구약시대의 짐승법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성도가 죄를, 죄를 짓게 되면 짐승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서, 성전 앞에 가서 내가 이런 이런 죄를 지었으니 내 죄를 용서해 주세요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 제사장이 성, 짐승을 다 받아서 피를 뿌려서 제단에 뿌리고 어, 네 죄가 사해졌노라 이렇게 말을 해줘요. 그러면 이제 거룩하게 되는 거죠. 예, 거룩하게 되는 건데, 그 거룩하게 되는 것도 마음까지 영혼까지 깨끗하게 되는 것이 아니고 어, 육신으로 지은 죄만 어, 거룩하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 마음속에 무엇이 남아있냐면 내가 분명히 뭔가 짐승의 피를 통해서 깨끗하게 된 것 같고 거룩하게 된 것 같지만은 마음속에, 영혼 속에, 생각 속에는 뭔가 꺼리끼한 것이 있더라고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하나님이 친히 이 땅에 내려오십니다. 내려오셔서 모든 사람의 영혼의 죄까지 다 씻어주겠다 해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의 죽임을 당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에 대한 복음을 전파하기 시작하면서 예수님 믿는 사람은, 예수님 믿는 사람은 그 영혼의 죄를 씻음 받습니다. 예수님 믿고 회개한 사람은 영혼의 죄를 씻음 받습니다. 해서 말씀으로 씻음 받고 영혼의 죄를 씻음 받고 피로 씻음 받은 사람이 거룩하게 됩니다. 이것을 설교하면서 어, 다니기 시작을 하죠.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의 그 복음이 이천 년 전부터 시작해서 쭉 흘러와서 전 세계를 다 돌고 있고 우리도 그렇게 돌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모든 곳에 교회가 세워집니다. 구약은 짐승의 피를 통한 죄사함이기 때문에 성전이 한 곳밖에 없어요. 그리고 모든 성도들이 항상 성전을 중심해서 나아갑니다. 일주일 걸려도. 그런데 신약은 교회가 많이 있죠. 많이 있어요. 그 많이 있는 교회들의 목적은 무엇이냐면 거룩함이에요. 거룩함이 제일 일 순위입니다. 거룩함이 되지 못하면 다른 것이 다 어, 유익하지 못해요. 어, 그 전도를 아무리 많이 해도 거룩하지 못하면 지옥 갈 수 있습니다. 기도를 아무리 많이 해도 거룩하지 못하면 지옥 갈 수 있어요. 그런데 전도를 못해도 기도를 못해도 거룩하면 천국 갈 수 있습니다. 신기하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어떠한 사람이 사냐면 하나님의 나라에 사는 사람 자체가 거룩해요. 그래서 거룩한 자만 거기 가서 살 수 있습니다. 예, 우리가 예, 예를 들어서 악한 자와 함께 예, 지내는 것은 어려워요. 성품이 안 맞으니까, 습관이 안 맞으니까 어렵죠. 힘들죠. 예, 제가 아는 분이 예, 바둑을 너무너무 좋아하는 분이 있어요. 기원에 가서 바둑을 두면은 예, 그, 그 생각이 몰입이 된답니다. 그래서 무아지경에 들어간대요. 그래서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고 한 이틀 삼일간 바둑만 두고 온대요. 그리고 너무 황홀하대요. 처음 봤어요. 무아지경. 예. 그리고 모든 스트레스도 그 무아지경에 들어가면 싹 해결이 된대요. 그런 사람이 있어요. 예. 그게 이제 그 사람 개인적으로 그게 맞는 것 같지만 외부에서 볼 때 잘못된 거죠. 잘못된 거예요. 그 사람 스스로는 그것이 옳다라고 생각하지만 성경에서 볼 때는 옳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신앙의 본질적인 부분이 무엇이냐? 본질적인 부분은 항상 거룩입니다. 거룩, 말씀을 쫓는 삶이 거룩이라 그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 거룩함이 교회의 본질이기도 하고 개인의 본질이기도 하는데, 교회가, 교회가 전도나 기도라든가 여러 가지 할 수 있지만은 기본적으로 거룩한 속성 안에서 나머지가 다 진행돼야 됩니다. 거룩이란 무엇이냐? 거룩이 본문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십육 절입니다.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물로 씻어지면 깨끗하게 됩니다. 물로 씻어지면, 물로 씻어, 물로 씻는 것이 문맥으로 보면은 말씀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물로 씻는다는 표현이 말씀으로 씻는 것과 똑같다라고 볼 수 있어요. 예, 예, 물이란 무엇이냐면은 물이란 예, 이사야서 오십오 장에 보면 물로 나오라 라고 되어 있어요. 물로 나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라고 되어 있어요. 값없이 포도주와 젖을 사라. 물로 나아오는데 포도주와 젖을 사라. 이는 곧 양식이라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물이란 양식입니다.
양식 곧 말씀이라 그 말이죠. 그래서 여기도 말씀으로 말씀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말씀을 자꾸 들으면 씻어집니다. 말씀을 자꾸 들으면 깨끗하게 됩니다. 그러면 말씀이지 않는 삶을 사는 사람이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살으세요 라고 권면을 받고 또는 제시를 받으면 예 하게 되면 그 사람의 죄가 씻어진다, 그렇게 볼 수 있어요. 예, 우리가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많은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말씀대로 다 사는가? 보통 그렇게 배우죠. 말씀대로 어떻게 다 살 수 있나? 그렇게 배워요. 살 수 있어요. 말씀 따라 살아갈 수 있다 그 말이죠. 그 중에서도 구약의 가장 중요한 모세 율법, 신약의 가장 중요한 산상수훈 중심에서 살아갈 수 있다 그 말이죠. 예, 살아가면 살아가면 거룩한 삶을 산 것이요, 살지 아니하면 반대로 더러운 삶을 산 겁니다. 더러운 삶. 예, 말씀대로 살면 거룩한 자요, 말씀대로 살지 못하면 더러운 자예요. 외모가 깨끗할지라도 말씀대로 살지 못하면 더러운 자예요. 외모가 좀 더러울지라도 말씀대로 살면 깨끗한 자예요. 할렐루야. 어느 편에 있어야 돼요? 예, 어느 편에 있어야 돼요? 예, 말씀대로 살아서 깨끗한 자가 돼야 돼요. 누가복음 십육 장에 보면 거지 나사로가 나옵니다. 우리 신앙의 최고의 모델이 거지 나사로예요. 그런 말 있었죠. 야곱하고 에서하고 사이를 받는다면 누구를 택할 것인가? 누구를 택하는 게 좋다고요? 세상적으로는 에서가 나아요. 에서가, 에서는 자립심이 아주 강합니다. 예, 짐승 잡아와서 집안 다 먹여 살립니다. 남자처럼 아주 우락부락하게 잘생겼습니다. 예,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사람이에요. 야곱은 사회활동이 부족했어요. 집에서 죽쓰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형제 것에서 조금 더 얻어낼까? 이것만 궁리했던 사람이에요. 사위를 맞이한다면 에서가 가장 좋아요. 근데 믿음을 택한다면 야곱이 좋아요. 예, 부자하고 나사로하고 있는데 부자는 이 땅에서 열심히 살고 최선을 다해 살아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을 줄 만큼 넉넉하게 복을 주었어요. 넉넉하게 복을 주었어요. 날마다 잔치를 해도 사람 다 불러다가 날마다 잔치를 하고도 네, 평생 잔치할 것이 또 남아있는 사람이에요. 우리의 소원도 그거잖아요. 그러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면서 여행 다니면서 여기저기 다 가봐서 만물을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만들었도다. 할렐루야. 이렇게 다 하고 싶잖아요. 그런데 나사로는 반대했어요. 죽기 전에 병이 들었어요. 그리고 먹을 것이 떨어져서 부자 집에 가서 좀 얻어먹을까 하고 가다가 그 몸이 병이 들었을 때 걔가 와서 핥아줘요. 예. 그런데 운명 후에는 예, 나사로는 보좌 우편에 가 있고 부자는 음부에 가 있어요. 그러면 운명후를 생각하면 누구를 닮아야 돼요?
나사로 닮아야죠. 그러면 나사로 닮기 위해서 이 땅에서 고난받고 얻어먹고 질병 생겨서 개 얻어 터지고, 그게 이제 신앙의 본질이라고 말이죠. 예. 근데 부자는 이 땅에 잘 살았지만 운명 후에는 물 한 방울 없는 것으로 가버렸다고 말이죠. 그래서 신앙의 모델이 사실은 나사로예요. 나사로. 그런데 나사로 닮으십시오. 할렐루야. 그러면 아무도 아멘을 안 해요. 왜 나사로는 낙원에 가게 됐을까? 왜 나사로는 하나님보다 우편에 가게 됐을까? 그런 부분들이 이 속에도 들어있습니다. 이 거룩함 속에 들어있어요. 예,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거룩입니다. 세상의 잣대로 보면은 깨끗한 것이 거룩이지만은 하나님 말씀에 근거를 하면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거룩이에요. 요한복음 십오 장 삼 절에 보면 내가 너에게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라는 부분이 있어요. 말씀을 듣고 말씀 따라 내 속에 부정한 것, 더러운 것들을 다 배제시켰다고 말했죠. 우리 속에 내가 싫어하는 뭔가 그런 부분이 있다고 하면 말씀을 듣고 아, 버려야 되겠다, 버려야 되겠다. 자꾸 버리면 깨끗해집니다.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를 세우사, 하나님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가 목적입니다. 교회 목적은, 성도의 목적도 하나님 앞에 영광스럽게 되는 것이 목적이에요. 그런데 영광스럽게 되려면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어야 돼요. 여기서 말한 티는 주근깨가 아니고 영혼 속에 있는 더러운 죄성을 말합니다. 겉모습이 아니에요. 내면 속에 마음의 생각 속에 깃들어 있는 티가 있나? 생각 속에 깃들어 있는 오염물이 있나? 생각 속에 깃들어 있는 육체의 본능을 추구하는 부분이 있나? 그런 것을 티라고 합니다. 구약시대는 겉모습의 티입니다. 하나님께서 짐승을 요구하셔서 죄상을 받기를 원하셔서 짐승을 가져오라고 하죠. 그런데 짐승을 주님 앞에 가져갈 때, 성전에 가져갈 때 집에서 삼 일 동안 깨끗하게 씻어야 돼요. 어디를? 겉을. 짐승의 겉을 아주 깨끗하게 씻어야 돼요. 어, 털도 깨끗하게 관리하고, 오늘날로 하면 여러 가지 뭐 이런저런 뭐 샴푸라든가 이런 것들을 어, 세제를 다 써서 아주 번쩍번쩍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구약은. 그래서 아주 깨끗하게, 깨끗하게 된 짐승만 주님 앞에 가져갈 수 있어요. 어, 그렇지 않으면 제사장이 거부를 합니다. 거절해요. 어, 오물이 묻었다, 티가 묻었다, 흠이 있다 해서 거절을 합니다. 그런데 신약은 겉모습을 보지 않아요. 어, 신약은 내면을 봅니다. 내면, 마음, 생각, 그 사람의 인품, 그 사람의 정성, 그 사람의 사랑, 그 사람의 내면 속으로 나는 어, 정, 이런 것들을 본다고 말했죠. 그런 것들이 온전케 되었을 때 주님께서 말씀하신 티나 주름 잡힌 것이 없다라고 말을 해요. 내면 속에 악함이 제거됐느냐, 내면 속에 부정한 것이 제거됐느냐, 이것을 중심에서 가는 것이, 이것을 끊임없이 가르치고 이것을 끊임없이 가르쳐서 성도들이 그와 같은 삶을 살아간다고 하면 그것이 교회의 본질을 이루어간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어요. 거룩하고, 예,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면 우리가 어떠한 주의 말씀을 통해서 내 내면이 깨끗하게 될 수 있는가? 깨끗하게 될 수 있는 것이 크게는 두 가지인데, 한 가지는 주의 피로 빠는 겁니다. 예, 주의 피로 빠는 것. 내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살지 못한 것에 대해서 회개하는 거예요. 말씀대로 살지 못한 것에 대해서 회개하는 겁니다. 예, 지금의 시대는 시대가 쭉 흘러가면서 많은 사람들이 목적 없이 살아가요. 왜 살아야 되나? 왜 공부해야 되지? 왜 인생을 살아야 되는 거지? 그러면서도 사는 삶은 있습니다. 삶은 있어요. 어, 삶은 있어요. 어떻게 사느냐? 뭐 티비 보고, 게임하고, 예, 먹을 거 먹고, 그렇게 살긴 살아요. 그러면 목적과 뜻이 분명하지 않고 어, 삶의 어떤 희망과 꿈이 없다고 하면 그것도 아니어야 돼요. 안 먹어야 돼요. 그러면 먹고 싶은 욕구가 생기지요. 그게 삶의 희망입니다. 그죠? 신앙생활을 왜 해야 되나? 교회를 왜 다녀야 되나? 아, 내가 교회를 다녀서 신앙생활에서 뭐 때문에 신앙생활을 해야 되지? 내 삶의 목적을 만들기 위해서 가는 거예요. 인생의 목적을 만들기 위해서 가는 거예요. 그 인생의 목적이 무엇이냐? 거룩함이에요. 어떻게 하면 내면에 있는 내 생각 속에 세상과 마귀를 통해서 주어진 것들을 배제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게 될까? 이것을 목적해서 가려고 하는 거예요. 요즘 주님께서 저의 마음속에 이런 생각 주셨어요. 왜 예수 믿지 않고 태어난 사람이 지옥 가는 줄 아느냐? 예수 믿지 않고 태어난 사람이 왜 지옥 가느냐? 언제 예수 믿지 않고 태어난 사람이 언제 마귀가 그 속에 들어가는 줄 아느냐? 사람이 잉태되는 순간, 잉태된 순간부터 생각이 주어지지 않습니다. 잉태돼서 심장이 만들어지고 뇌가 만들어지면서, 심장과 뇌가 만들어지면서 그, 그 아이 속에 생각이 주어져요. 그런데 그 생각이 주어지는데 제일 먼저 누가 그곳에 심방 가냐면 마귀가 제일 먼저 심방 가요. 그래서 믿지 않는 사람이 그대로 살다가 사망으로 가고 그대로 지옥으로 가버려요. 마귀가 들어가기 때문에. 신기하죠? 그러면 마귀가 들어가서 그 내면에서 여러 가지 생각을 듣고 부모님을 통해서 태교를 받으면서 쭉 자라게 됩니다. 물론 안 믿는 사람을 예를 든 거예요. 성장을 해요. 어떤 사람은 건강하게, 어떤 사람은 의식 가지고, 어떤 사람은 목적 가지고, 어떤 사람은 재능 있게, 어떤 사람은 실력 있게, 어떤 사람은 사업성으로 공부를 잘해서 천재적인 머리 가지고. 그런데 출발부터 출발부터 마귀가 그 속에서 들어가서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은 출발점 자체에서부터 마귀가 들어가서 그 삶 속에 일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하냐면 말씀이 필요해요. 거기서 빠져나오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하냐면 말씀이 필요해요. 왜냐하면 마귀가 끌어가는 모든 것들은 세상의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인데 뱃속에서부터 근본부터 그렇게 출발하기 때문에 그 사람이 결국은 깨끗하게 되지 못하고 타락이 돼서 악으로 심판으로 가버릴 수밖에 없다 그 말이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자연적으로 살아가는 사람에게 주의 말씀을 넣어서 그것이 아니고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 아니고 말씀을 쫓는 삶을 살아야 사람이 구원의 길로 갈 수 있고 거룩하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살으시오라고 권면도 하고 때로 강요도 하고 억지로 끌어오기도 하고 또 말도 하고 그를 위해서 기도도 해주고 그를 위해서 중보기도도 해주고 금식기도도 하고 막 그렇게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거룩지 아니하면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운명 후의 세계에서 주님 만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과 제 속에는 뭐가 들어가 있습니까? 우리 속에 성령이 들어가 계시죠. 어머니 뱃속에서 잉태되는 순간 마귀가 들어와서 여러 가지 악한 생각을 넣어주고 삶의 본능적인 부분을 쭉 넣어줘 살고 가다가 살아가다가 성령이 들어와서 안 돼! 안 돼! 하면서 교회를 다니기 시작합니다. 교회를 다니기 시작하면 세상과 다른 뭔가를 가르쳐요. 세상 방법대로 내 본능 따라 살아간 것과 다른 뭔가를 가르칩니다. 그리고 그것을 근거로 해서 아, 그러면 내가 예배를 참석하고 말씀을 보고 기도를 하고 찬양을 하면서 세상 욕심이 아닌 누군가를 나누는 삶을 살고 섬김의 삶을 살고 부모에게 효하는 삶을 살고 순종하는 삶을 살겠다라고 배우게 되죠. 그러면 본능 속에서 마귀가 일하기 시작했던 그 부분이 하나씩 하나씩 성령을 통해서 잡아먹습니다. 그리고 그 내면 속에 악함이 점점점 떠나가면서 말씀으로 거룩하게 돼가면서 성령의 그 내면에서 일하는 부분이 많아져요. 그렇게 많아지게 될 때 그것을 거룩이라 그럽니다. 그것을 거룩하게 된 자끼리 모여서 예배하는 것이 교회예요. 그리고 그 안에서 그렇지 못한 사람을 향해서 예수님 믿으면 본능 따라 살지 않고 성령 따라 거룩하게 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 전도입니다. 당신의 더러움을 깨끗하게 씻는 비결이 예수님의 피를 통해서 그리고 말씀을 쫓는 삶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님 믿으시오 하고 끌어오다가 끌어다가 억지로라도 강제로라도 예수 믿게 만들어가는 것이 전도라 볼 수 있어요. 예, 내 내면 속에 있는 본능적 악을 기도를 통해서 성령의 도우심 받아서 안 돼! 본능은 안 돼! 게으름도 안 돼! 나태함도 안 돼! 나만을 위하는 것도 안 돼! 이기심도 안 돼! 예, 이런 안 되는 것을 안 된다라고 내 내면에서 차단을 하면서 성령을 통해서 내가 기도하고 사랑하고 섬겨, 선교하고 구제하며 사랑하는 것은 맞아 하면서 마음의 결단을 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교회의 본질이에요. 예, 여러분과 저는 반드시 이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본능은 다 악하게 태어났을지라도 성령을 통해서 거룩하게 되어지고 성령을 통해서 예, 깨끗하게 돼서 이 땅에서도 주님 앞에 세울 준비를 철저하게 하고 마지막에 주님 앞, 저 앞에 갔을 때 주님께서 나를 그래 네가 이 땅에서 고난을 받았지만 세상과 다른 삶을 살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을 통해서 깨끗하게 됐기에 내 앞에 설 수 있다. 이렇게 우리가 말을 듣는다 하면 최고의 신앙이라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대명교회는 항상 이렇게 갈 겁니다. 거룩함을 목적으로 갈 겁니다. 그 가운데서 사랑하고 나누면서 선교하면서 구제하면서 그렇게 갈 겁니다. 함께 이렇게 간다고 하면 주님 앞에 우리 모두 다 참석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